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내용은 남자 눈썹 문신 후기입니다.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일단 외모에 있어서 눈썹이 차지하는 비중이 아주 크기 때문에 눈썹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고 눈썹 문신에 대해서 두려움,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직접 시술을 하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는 눈썹 문신한 지 2달 정도 된 상태입니다. 아직 좀 진한 감이 있긴 한데 이제 많이 자연스러워졌고 티가 많이 안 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 시술을 받았을 때는 엄청 진해가지고 짱구 눈썹 같아요. 누가 봐도 제 눈썹 문신했구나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근데 지금 한 2달 정도 된 상태에서는 아주 많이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일단 눈썹 문신을 보여드리기 전에 눈썹 문신 종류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화장 눈썹, 두 번째, 자연 눈썹, 세 번째, 콤보 눈썹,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화장 눈썹 같은 경우에는 그 눈썹을 칠해준다는 그런 느낌이고 약간 브러쉬로 칠한다는 느낌이고 마치 화장을 하는 것처럼. 근데 자연 눈썹은 한 올 한 올 그려준다는 느낌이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티가 잘 안 난다는 게 장점이죠. 콤보 눈썹 같은 경우는 한 올 한 올 그리는 건 똑같은데 그 한 올 한 올에 디테일을 넣고 음영을 넣는 게 콤보 눈썹입니다. 그래서 콤보 눈썹 같은 경우에는 시술 시간이 더 오래 걸리기도 하고 비용도 더 비싸죠. 그래서 before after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Before 같은 사진을 보실 경우 제가 원래부터 눈썹이 연한 편은 아니었는데 상처가 많고 중간중간에 흐린 부분이 있어가지고 제 눈썹 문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 사진은 제가 시술 받기 전 눈썹 디자인을 하고 눈썹 마취를 받고 있는 사진입니다. 일단 눈썹 문신은 시술 받기 전 디자인하는데 15분 정도 걸리고 마취 크림을 바르고 30분에서 40분 정도 대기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디자인을 할 때 선생님과 고객이 서로 대화를 하면서 디자인을 잘 잡아야 실패가 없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신경 써서 하시면 되고, 자, 다음 사진은 눈썹 문신 시술 직후 사진입니다. 시술 직후에는 눈썹이 짱구 눈썹처럼 엄청 진하고 바로 옆에 사진은 시술 후 한 달 뒤 사진입니다.
처음에는 너무 짱구처럼 눈썹이 진하다고 해서 걱정하실 필요 없고 1개월만 지나도 엄청 자연스럽고 연해지기 때문에 너무 놀라실 필요 없습니다. After 사진을 보시면 좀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Before 같은 경우에도 눈썹이 엄청 없는 편은 아니었지만 눈썹이 진해지고 또렷해지고 다듬어진 후에는 인상이 좀 더 깔끔해 보이고 인상이 좋아 보이고 이목구비도 더 뚜렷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일단 제가 받은 시술은 자연 눈썹인데 시술 시간은 1시간에서 1시간 반 이내였던 것 같아요. 마취만 40분 하고 40분 마취 뒤 그 다음에 한 올 한 올 그리는 시술을 하는데 마취가 잘 안 돼 있으면 좀 아프긴 합니다. 일단 눈썹 문신 같은 경우는 많이 경험해 본 사람한테 하는 것도 중요하고, 근데 너무 터무니없이 비싼 곳에서 할 필요가 없어요. 눈썹 문신 같은 경우는 처음에 그 디자인을 잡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디자인만 잡고 나면 그 안에서 하는 시술은 이렇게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큰 비용보단 제가 볼 땐 10만원에서 15만원 선에서 자연 눈썹을 받으시면 적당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남자 눈썹 같은 경우에는 새롭게 막 그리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원래 가지고 있는 눈썹에서 틀을 잡고 또렷하게 보이는 시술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시술이 아니에요. 제가 이미지 컨설팅 회사를 운영하면서 사람들에게 눈썹의 중요성에 대해서 항상 강조를 하거든요. 눈썹만 깔끔해져도 인상이 좋아 보이고 사람들에게 호감으로 다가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눈썹 관리, 눈썹 문신 안 하더라도 눈썹 관리는 꼭 추천해드리는 편입니다. 미용실에 가셨을 때 미용사분들이 그 눈썹 자르는 칼을 모두 갖고 있기 때문에 간 김에 저 눈썹 한 번만 다듬어 주세요. 이 한마디만 하면은 머리도 자르고 눈썹도 다듬을 수 있기 때문에 남자분들은 그런 방법을 꼭 추천드릴게요. 어떠셨나요? Before와 after를 보면 남자 눈썹의 중요성에 대해서 조금은 아셨을까요? 남자 이미지 중에서는 남자들은 화장을 많이 안 하기 때문에 눈썹이 인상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눈썹 문신에 대해서 혹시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남자 뷰티, 남자 그루밍, 남자 패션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